같이 먹고 있었는데 내가 이제 먹으려고 찝어왔다? 윙봉을? 근데 윙봉 위에다가 눈을 감자를 꼽는 거야. 꼽아가지고 이걸 만들었어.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이거 뭐 같아? 이러는 거야 나한테 갑자기. 야, 최근에 동생이 했던 되게 어이없는 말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아마 보여줄까요? 동생이 같이 밥 먹고 있었다 나랑? 아, 우리가 뭐 먹었냐면 밥 먹을 때 윙봉? 윙이랑 눈을 감자 과자 있잖아요. 살짝 감자튀김 같이 생긴 거 그걸 같이 먹고 있었거든? 같이 먹고 있었는데 내가 이제 먹으려고 찝어왔다? 윙봉을? 근데 윙봉 위에다가 눈을 감자를 꼽는 거야. 꼽아가지고 이걸 만들었어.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이거 뭐 같아? 이러는 거야 나한테 갑자기. 그냥 나 아무 생각 없이 난 밥 먹으면서 응, 먹어야지 했는데 갑자기 동생이 저거 누들 감자에서 꼽아가지고 뭐 같아 이거? 내가 어? 뭔데? 하니까 아 좀 맞춰봐래. 그래서 이게 뭐지? <laughs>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한번 맞춰봐라고. 뭐 같아요? 딱 봤을 때? 나는 일단 못 맞췄어. 나는 상상도 못한 뭐 이상한 그걸 만들었어 나한테. 아, 맞춰봐 이러길래 진짜 나 생애 처음 보는 이게 뭘 만들어 온 거야 하면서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웃긴 게 내가 내 친구한테 보여줬거든 똑같이. 그래갖고 내 동생이 만들어줬는데 뭐 같아? 하니까 맞추더라고. 그래서 보고 응? 뭐지? 나는 못 맞췄는데 얘는 어떻게 맞췄지? 하면서 이런 적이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. 나는 당연히 저게 뭐지? 진짜 하나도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예 못 맞췄거든요. 힌트 같은 거 주면 살짝 살아있는 생명? 어쨌든 살아있는 뭐 무언가를 뭐 따라했니 뭐니 하면서 만들었단 말이야 동생이. 진짜 지금 봐도 모르겠긴 한데 뭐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고 저게. 이거 못 맞춘다니까? 내 입장에 갔을 때 딱 이런 느낌이었어요. 어? 달팽이? 달팽이 같이 생겼어? 이게? 진짜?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것만 보고 달팽이라고 생각하지? 달팽이 맞거든요? 아, 혹시 다 나랑 다른 세계에 사나? 뭐지? 달팽이가 생겼어요? 난 진짜 지금 봐도 진짜 그렇게 안 생겼는데? 아, 동생이 어째 나한테 말한 건 달팽이래 저게. 달팽이라고 말하면서 보여주긴 했는데 오, 맞춘 사람이 있구나. 신기하다. 아, 나만 뭔가 바보 된 느낌이야. 나는 아무리 봐도 몰라가지고 아씨 저게 뭐야? 저씨 뭐 이상한 거 만들어와가지고 나한테 뭐 나 시험하는 건가? 진짜 뭐지? 이랬는데. 뽑아놓은 게 살짝 그래 보이나요? 그쵸? 꼽아놓은 게 달팽이 눈이죠. 이게 눈이고 뒤에는 그냥 그거고. 아, 대충 민달팽이 같아서 똑똑하다.
아, 동생 자랑해야지 이따가. 동생이 지금 자러 갔거든요. 나중에 <laughs> 일어나면 야, 나 오늘 방송했는데 네가 말한 거 맞춘 사람 있더라? 좋겠네. 나 못 맞췄는데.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한번 해줘야겠다. 좀 치더라. 그래? 저거 가지고 맞춘 사람 있네. 나 네가 좀 이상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. <laughs> 하면서 한마디 해줘야겠다. 와, 신기하네.